오늘 이거 게임 좀 찍먹해보려고 녹화를 켰는데요. 일단 시작해볼게요. 아, 근데 이게 소리 설정이 맞는지 모르겠네요. 솔직히 소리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.
살고 싶다면 사실대로 말해라. 이곳에 있는 이유와 네 동료가 누구인지를, 그리고 넌 누군지.
어? 쟤가 내 동료야? 음... 난 누구지? 어? 오, 남자 주인공, 여자 주인공 선택하는 거구나. 아, 무조건 여자 주인공이지, 나는. 가겠습니다. 이게 여자 주인공 맞겠죠? 이게 남자 주인공이죠? 이게 여자 주인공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있죠. 이러면 여자 주인공 된 거 맞겠죠? 계속 가겠습니다. 여자 주인공이죠, 역시. 아, 그리고 이게 그 주인공을 두 명 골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자, 남자, 그 다음에 여자, 여자, 뭐 남자, 여자, 뭐 이런 막 여러 가지 조합이 가능하대요. 아, 근데 이게 오픈한 지 좀 됐는데 너무 늦게 시작한 게 아닌가 하는. 와, 칼들이 막 꽂혀있어.
무수히 반복되는 꿈속에서 몇 번이고 나 자신에게 물었다.
아니 아니 근데 나 지금 이거 감도 감도가 너무 빠른데 이거?
내게 응답한 것은 끝없이 흘러내리는 하얀 모래뿐.
감도가 너무 휙휙 돌아가.
그리고 그
떠올 떠올 떠올려라.
모든 것을,
뭐야 저거는.
이 모든 것들을 갈망한다면.
무슨 말을 하는 거야?
베레니카, 베레니카. 베레니카는 점프 못하나? 얘는 지금 그러면 인공지능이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? 에이아이가? 이거 뭔가 그, 그거 같아. 느낌이. 느낌만. 그 예전에 그 말 타고 경주하는 게임 있었거든요? 엘리샤인가? 아무튼 그 느낌이야, 뭔가. 되게 뜬금없는 장르긴 하지만요. 오, 앉아서 이렇게 슬라이드도 할 수 있네. 아, 남자 주인공 할걸. 베레니카 있으면 남자 주인공 할걸 그랬다, 근데. 어? 아, 왜 여자 주인공? 아, 님들, 어? 아, <laughs> 진짜. 아, 이럴수가. 여자 주인공 뭔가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.
와, 사람이 하나도 없는 마을이야. 연옥도. 여기서 일단 탈출을 해야 되는 거죠? 여기가 집이야? 어, 무기다.
그 검 잘 들고 있어. 필요한 순간이 있을 거야. 조심해. 필토이드는 내가 처리할게.
어, 너가? 오. 아, 이거 목소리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누군진 모르겠어. <laughs> 어, 누, 누군진 모르겠어. 아, 잠깐만. 향릉. 맞죠?
자, 네 검을 이곳에 꽂아.
얘 배신자 아니에요? 어? 나중에 배신할 것 같은데.
이렇게?
아무도 믿을 수 없다.
열쇠가 바로 이 검이었다고? 맞아.
야, 빨리 타라고. 어? 왜, 왜 안 타는 거야? 에?
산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예전에 남겨둔 비행선이 있을 거야. 아직 남아있다면 우린 여길 탈출할 수 있어.
나 혼자 가는 거야? 아, 탔다. 순간이동 하는구나. 아니, 우리 좀 놔줘. 어? 좀 탈출 좀 하게 좀 놔줘라. 아, 진짜. 조용히 그냥 떠나겠다는데.
거기까지다.
쟨 또 뭐야? 아, 진짜. 오! 안 돼. 배웠는데요, 지금? 아니, 얘 왜 이렇게 쓸모가 없냐, 얘가? 어? 왜 이렇게 쓸모가 없어? 탈출해, 탈출해.
아니, 얘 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 좀 봐요. 어? 주인공이 왜 이렇게 무능력하니, 무능력하지? 아! 어, 뭐 알겠고.
여기까지다.
오케이. 잡았나요?
용감하군요. 그래.
잡았잖아. 어? 와, 이걸? 와, 얘 엄청 잘 싸운다. 와. 아니, 주인공 뭐하냐, 근데? 와, 졌어. 완벽하게 졌는데요, 그냥? 아니, 주인공 뭐해? 어? 하는 게 일도 없는데? 아, 그래서 이 상황.
살고 싶다면 사실대로 말해라. 그러니까 너희들은 아무 이유 없이 필토이드의 습격을 당하고 아무것도 모른 채 이 유적에 와서 우연히 유적의 통로를 연 평범한 마을 사람일 뿐이라고?
진짜 쓸모없다. 어? 진짜 쓸모없어.
이 아이는 그때 사라진 제로가 맞습니다.
어? 안 돼. 야, 이러면 데려가겠는데? 안 되는데? 설마 제로가 이, 이 여자 딸이라든가 뭐 이런 건가?
운명의 여신은 결국 나를 선택했.
어? 예전에 잃어버린 딸을 찾은 거임, 지금.
데려가라. 이 여자는.
야, 니 딸 친구잖아. 뭔. 나도 같이 데려가야지. 아! 주인공아, 강해지자.
떠올려. 반드시 떠올려야 해.
어, 각성하는 건가요, 이거?
너의 힘, 레조넌스를.
와우. 각성하겠습니다. 응?
이 모든 걸 구원하기를 갈망한다면.
와. 어? 합쳐진 거야 이러면? 에? 뭐죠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칼이 된 건가요 이거? 설마? 예? 제가 설마 이 칼이 된 거예요? 그, 그 애니메이션, 그 무기 되는 애니메이션처럼 내가 이거 칼이 된 건가? 어?
저건 제로의 힘이 아직 해방되지 않았는.
그러, 그런 걸 수도 있지 않나?
흠.
구해야 한다.
조금만 버텨. 조금만 있으면.
와.
멈춰라, 제로. 아무리 단단한 병기도 부러질 때는 있는 법이다. 나와 함께 돌아가지. 살 수는 있을 것이다. 네가 아끼는 이 아이도 말이지. 아니면 이 아이의 목숨.
그냥 마지막까지 짐덩어리구나. 어?
응?
내가 너와 가면 이 아이를 놔주겠다고.
그냥 왜 이렇게 짐덩어리지?
약속해! 안 그럼 우리 둘의 시체만 가져가게 될 거야.
착각하나 본데 이건 협상이 아니다. 명령이다.
그냥 짐덩어리. 어? 주인공이 짐, 짐덩어리인 게임.
탈출해야 해.
어떻게 이렇게 무능력하죠, 주인공? 야, 그냥 떨어질 거였으면 잡아달라고.
문제를 낼게. 눈 세 번 깜빡이 암호는
베레가 말 안 해줘도 다 기억하고 있다고. 눈 세 번 깜빡의 의미는 혼자 남더라도 꿋꿋이 살아가야 해.
꿋꿋이 살아가야 해.
아, 이렇게 헤어지는 거구나.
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.
이제부터 강해지면 되지 뭐, 주인공.
이봐! 이봐!
아!
내 말 들려?
와, 여기도 나오네? 여기에도 나오는 거예요?
봐봐! 깼어! 깼다고!
음, 페이몬, 포포, 뭐 이런 애 아니야?
그러게, 살아있네. 움직이는데도 문제 없어 보이고, 뼈도 딱히 부러진 곳은 없어 보이고.
오늘은 어디서 물건을 구해볼까요? 네? 제가 쓰레기통 공주라고 불린다는 걸 이미 알고 있다고요?
아! 이 캐릭터 그냥 주는 거구나.
그... 그건 따라하면 안 돼요.
어, 코스튬. 아, 맞아, 맞아. 이게 싹 다 그 캐릭터 뽑기가 없는 대신에 이런 게 있다 그랬지?
맞다, 맞다. 어? 방금 누가 지켜준다고 한 것 같은데? 아, 혼돈이 오른다고?
그, 그게 네 능력을 보려고 간단한 실험을 준비한 거야.
여기 사람이 아니군. 어디서 왔지? 통행증은?
통행증? 음, 저는 친척이에요. 친척이에요, 해.
너...
<laughs> 바로 그냥 거짓말 해.
아, 맞아요. 여긴 내 사촌 오빠의 유일한 혈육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덕분에 지나갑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허허허. 어? 나는 바로 그냥 들어가는데. 저 사람들은 더 기다려야 되네요. 아이스 레이크 시티.
<laughs> 연기를 꽤 하네. 어떻게든 혼자서 살아남아.
아, 바로 선 긋는 것 봐. 와, 진짜.
그것도 못하겠다면 시빌라고 뭐고 입에 올리지도 마.
음, 좋아. 불쌍한 널 봐서 내가 친히 히프노스의 집까지 데려다 줄게. 이 세상에 문화가 얼마나 많은데 스노우만 뿔이 있다니까. 이건 내가 마왕님이 될 운명이란 거지. 게다가 신비한 소리에 이끌려 널 찾은 걸 보면 넌 분명 하늘이 나한테 내려준 시종인 거야.
음.
그래서 결심했어. 나의 지혜로 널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.
어,
아, 갑자기 친해진 거야?
<laughs>
누구?
음, 나는 순백의 구원자, 빛의 마왕님이시다. 잘 들어, 이 사람은
<laughs> 바로 그냥.
아프잖아.
바로 문 닫아버리는 거 뭐냐고.
잠시만요. 카밀라 스칼렛 씨의 소개로 왔어요. 여기에서 며칠 묵고 싶은데 괜찮을까요?
얼마나 줄 수 있는데?
아, 돈. 아, 그건 이제부터 벌어야 돼서.
그럼 꺼져.
아, 그런가.
너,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? 아이스레이크 시티 체면을 다 깎고 있잖아.
어, 가자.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.
그냥 가자, 스노우.
응.
돌아가, 돌아가, 그냥.
헬릭 아저씨, 어? 저 왔어요. 응. 그 저택은 제가 싹 정리해서 이제 괜찮... 어,
조심해.
어.
와, 얜 예쁘다.
넌, 어, 새로운 투숙객이야?
아, 얘 왜 이렇게 공들여 만든 거 같죠? 다른 애들보다 한 일 점 오 배는 더 예쁜 것 같아.
돈도 없으면서 하룻밤 묵으려는 외지인이야. 지금 쫓아내는 중이고.
어차피 저택이 아직 안 팔렸으니 이 사람이 하룻밤 묵는 건 괜찮지 않아요?
알겠다. 네 말대로 하자.
아, 근데 여기는 그 페이몬이나 포포 같은 그런 존재가 없죠? 없는 거죠? 이거 스노우는 잠깐 동안만 함께 하는 거니까 페이몬이나 포포 같은 그 좀 영혼의 연결, 뭐 이런 강제적인 연결 이런 게 없는 거죠. 좀 강제적인 연결되는 그런 최고의 파트너, 파트너가 한 명쯤 있으면 좋은데 진짜. 왜냐하면 주인공 이거 말주변이 좀 없는 것 같아요, 애가. 그래서 옆에서 좀 쫑알쫑알 거려줄 애가 좀 필요해. 아, 아, 배고파 일단. 스노우 방금 네 배에서 난 소리야? 어?
나, 나 아니거든. 루나는 약해 빠진 너희처럼 툭하면 배고프거나 하지 않아.
아, 얜 배가 안 고픈. 이게 페이몬이랑 포포는 다 배고픈 애들인데 얘는 배가 안 고프구나.
배고프구나. 내가 먹을 것 좀 찾아볼게. 잠시만 기다려. 연옥도 밖은.
아까 무슨 캐릭터 조각 얻었는데.
어? 저한테 데이트 신청하시는 건가요?
획득.
정말 로맨틱한 만남이네요. 사랑의 신이 인도해 주셨을까요?
와, 레베카.
전 조향사 레베카랍니다.
아, 얘도 그냥 주는구나.
나 돌아왔어.
아, 돌아온 거야?
가자.
여기는 그러면은 캐릭터 그 성급이 없는 건가요?
최선을 다할게.
그냥 싹 다
사마엘, 가자!
그건가? 이거 뭐 사성이라든가 이런 게 없는 건가? 그런 거 같죠?
죄수는, 죄수는 어디 있지?
일단. 오, 이벤트. 아, 뭔가 좀 복잡한 것 같아요. 근데 또 하다 보면은 적응하겠죠? 이런 것도? 초대. 아, 이걸로 캐릭터를 초대할 수 있어? 와.
그녀는 결코 새
예? 아니. 아, 여기 한, 한 명씩밖에 못 앉히는 거구나. 와, 미쳤다.
저와 함께 있고 싶어서 여...
이런, 이런 게 있네? 와, 이러면은 애들이 여기 앉아있어. 헐. 와, 이거 나중에 여기, 어? 이, 이런 데다가도 좀 이렇게 앉혀놓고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. 이런 데다가 딱, 어? 와. 아, 이거 너무 좋은데? 마이룸이면은 솔직히 이런 게 있어줘야지, 솔직히. 맞죠? 응?
연옥도 밖은.
일단 한번 해볼까?
유광, 태양의 급보. 뭐죠? 아, 이 황금이 나온 거구나. 아, 무기 스킨. 그러니까 무기 스킨이랑 캐릭터 스킨이랑 따로 있는 거구나.
헤이즐넛, 일어나.
아. 아니, 근데 여기, 여기에도 앉을 수 있는데, 여기도 앉을 수 있고, 그러면 여기다가 한 명, 아니, 좀 조용히 해, 조용히 해봐.
날씨가 참 좋네요. 꽃향기가 온몸에 뒤덮이게 꽃 따러 가기에 딱인 것 같아요. 같이 나들이 가지 않...
아, 진짜 말을 자꾸 끊어. 아무튼 여기 앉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한 명도 앉혀놓고 이런, 이런 거 안 되나? 여기도 한 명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가지고 안, 앉힐 수 있으면 좋겠다. 어? 좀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캐릭터 한, 어? 한 다섯 명, 여섯 명 이렇게 앉히는 거죠. 좋지 않음? 뭔가 회의하는 느낌도 들고. 오늘의 안건은, 어? 다음으로 어떤 캐릭터를 얻을지에 대해서 한번 회의를 해보겠다 이러면서 회의도 할 수 있고 좋잖아요. 아무튼 업데이트 하면서 점점 늘어나겠죠, 이런 거?
응? 누구... 스노우랑 닮은 꼬맹이?
누, 누굴 보고 꼬맹이라고 하는 거야? <clears throat> 하여간 요즘 젊은 것들은 버릇이 없다니까. 예의를 지켜야지. 루나는 모두 스노우와 같이 어려 보이지만 사실 이분은 네 할머니의 할머니의 할머니 뻘이라고.
어... 나이와 경험의 정도가 다르다니 루나는 정말 불가사의하다. 아, <laughs> 알겠어. 꼬맹아는 뭐야. 죄송해요 해야지 이거.
그래, 착하네. 한동안 자네를 따라다녀도 괜찮겠는가?
어? 나를 따라온다고? 아, 근데 뭔가 이게 그 좀 약간 합류, 그 대장장이가 지금 따라오는 이 그 스토리가 좀 너무 어색해, 뭔가. 어, 불안하다. 불안해야지 이거는.
어, 젊은이 표정을 보아하니 이 늙은이를 의심하는구나. 걱정하지 말게. 루나는 결코 먼저 다른 이를 해치지 않는다. 이건 아트라시아 대륙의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. 맞아, 맞아.
아니, 의심 좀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어?
그래, 내 생각이 짧았네. 같이 가자.
명탐정의 예리한 감각이 이 근처에 분명 단서가 있다고 말해주고 있어요.
아, 잠깐만. 아, 근데 아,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일단. 와, 이거는 오징어예요? 문어예요? 오징어 같은데?
날 위해 새로운 무대를 준비해줬구나.
죄수는 죄수는 어
싸우는 거라면
구급용품 준비는 끝났습니다. 언제든지 출발할 수 있습니다.
아니, 그럼 얘는 싹 다 카론인 거야?
어려운 임무를 맡았나 봐.
음...
예전처럼 반반씩 나눌까?
이번에 반드시 내가 있어야 해?
무기, 보급, 전압, 계획, 십칠.
저격은 도움 요청이라니.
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, 아, 좀 더 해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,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은 좀 많이 잘 만들어진 거 아닌가 싶습니다, 일단. 아무튼 일단 찍먹을 해봤고요. 나중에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정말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더빙도 너무나 지금 잘 나오고 있고, 그러니까 더빙을 좀 약간 쌀먹한 부분이 일단은 없어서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두 시간 가까이 했는데 진짜 극소수의 몇 군데 빼고는 아예 없었거든요. 아무튼 뭐 오늘 일단 일 차 찍먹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